몇, 야, 한 줄 아니면 두 줄인데 몇 줄인지 말해달라고?
어. 자기가 두 줄이면 안 울 리가 없지.
잠깐만. 아, 이게 초점도 못 잡아. 이게 왜 이래.
무조건 한 줄이다.
아니, 집이 너무 <laughs> 개판이야.
아, 그 임택이 아니잖아.
어?
임택이 아니잖아.
이거 그, 조그만한 거.
너 왜 울어? 뭐라고 뭐라고? <laughs> 그거 임택이 아니잖아. 임택이 아니잖아.
임택이야.
그게 왜?
이거 왜 조그만한 거 있었잖아.
그건 배택이잖아.
아니, 배택인가?
야, 왜 그걸로 해? 그걸로 하면 안 돼.
나 이게, 아니, 이거 임택이야.
배택이야, 그거.
아니, 두 개가 있다고.
아니라고. 임택이로 해봐.
자기 내가 갖고 올게 기다려봐.
뭐를? 아니, 말도 안 돼.
여기 봐봐. 내가 원포 배란 테스트기 안 깠어. 이- 여기 옆에 임택이 깐 거야.
아.
이거 봐봐.
<laughs> 아니, 이게 임신이야? 어떻게 나와야지 임신을? 아니, 그 설명서가 어디 있는데? <laughs> 아, 빨리 장난치지 말고.
아니, 내가 왜 이게 감동적인 상황에 왜 내가 이거 꺼내봐.
아니, 설명서가 어딨냐고. 아, 잠깐 얘 때문에 못 꺼내.
그럼 나 어떡하라고.
아니,
아니, 봐봐.
아니겠지.
이거 임신 테스트기 맞잖아.
아니, 색깔. 아, 응?
두 줄이면 일단 양성이야.
아니, 임택이 그, 원래 보통 임택이는 없어?
있어. 저것도 해봐?
어. 근데 오줌 안 나오지, 이제.
아, 맞네.
이따가 해보자. 아니,
서빈아, 아직 돌잔치도 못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아니, 서빈이 너 동생 벌써?
엄마 살 못 뺐단 말이야. 근데 자기는 왜 첫째나 둘째나 안 울어?
아니, 아니, 지금 뭉클했어, 아까 전에.
언제?
자기 울면서 저기서 얘기할 때. 아니, 진짜? 아니, 아직은 몰라. 저걸로 해보자. 이거는 좀 혹시 모르잖아. 근데 생리 안 하는 게 좀 이상하긴 해. 그치?
근데 우리는 딸 시도 아무것도 못했는데.
나 고기 왕창 먹었는데 요즘에?
서빈아,
서빈이 어떻게 해?
아들 둘 가자.
그래, 형제들끼리 더 친해.
자기 남매잖아.
형제 없어. 야, 설마.
서빈아, 이따 다시 한번 해보자.
그래서 자꾸 짜증낸 거야, 애기가?
아, 나 나한테 그런 줄 알고 약간 뜨끔했네.
근데 왜? 참나.
근데 당황스럽게 하는데 좋기도 좋다, 그치?
어, 좋긴 좋은데 아 너무 계획에 없던 거라.
근데 맞아도 좋고 아니어도 좋아.
아니 나 근데 근데 이제 와서 아니면 좀 실망스럽지.
야, 뭐야? 서빈이는 동생 지금 있어도 돼? 아니면 좋냐?
아 지금 나 지금 심란해.
야, 빨리 물 좀 벌컥벌컥 먹어봐. 포카리라도 사올까? 빨리.
저기 무릎춤 한번 보여줘 기념으로. 춤만 따라하면 안 돼 그냥? 난 춤이 웃긴 건데. 딴따다단 따다단 따다단 딴 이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애기 표정 봐. 아빠 뭐해?
그렇지.
아
잠깐 나 저거 좀 보고 올게.
뭐?
그 두 줄 나온 거.
내가 사실 주작한 거야.
어? 아 진짜 두 줄이네?
뭐 아까는 가짜 두줄이었어? 일로 갖고 와봐.
왜? 네 오줌 묻었잖아 여기.
다시 보게. 그 오줌 아닌 자기 오줌 잡은 거 아니지? <laughs> 와 오줌 잡을까봐 여기다 들고 온 거 봐. 아니 너무 진해.
그니까 이거 코로나 테스트기 아니지?
아니 어디 어디 결과선이 맥스 있는 쪽. 엄마 엄마 뱃속에 동생 있어? 어? 야 엄마 뱃속에 동생 있어?
100번에 이거 한 줄이면 이렇게 영상 찍을 리가 없지.
아니야.
너 울먹거리는데?
아니야 아니야 봐봐.
와 아니 그냥
그쪽이 더 진해.
그러게. 아 그러네?
이게 몇 주일지 몰라.
이게 계산을 어떻게 하는 거지?
야 맛있냐?
어떻게 했을 언제부터가 주지? 수정된 날로부터 시작인 거야?
아니야 마지막 생리일.
그럼 1월생이야? 올해 태어나는 거 아니야?
어떡해.
벌써부터 푸대접 받는 중. <laughs> 야, 네가 알아서 먹어. 먹고 갖다 놔 저기. <laughs> 소주에 사케.
아니 어쩐지 소주가 쓰더라고.
예? 소주가 써 원래. 그냥 다 먹은 거야. 우린 이걸 다 먹었다고 부르기로 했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자, 자. 야, 여기 있네.
안아줘, 안아줘.
아니야?
아니라.
<laughs> 이거 아니야. 음, 알았어. 미안, 미안. 더 주지 못해서 미안해. 분유값이 없어서.
분유값이 없는데. 이-
분유값이 없는데 애를 또.
이거 치우래.
누가?
아, 어떡하냐?
좋은데 나는?
좀 울어, 그럼. 난 평생 소원이라니까. 내 버킷리스트야.
그럼 계속 버킷에 있을걸?
아버님 둘째는 언제 낳았으면 좋겠어요?
내년에 알지.
내년에 나요?
그럼 오래 가져야 되겠네?
그래야지. 응. 아직 안 가졌어?
어. 에?
아직 안 가졌어?
가졌으면 얘기했겠지.
아, 있는 줄 알았어?
응, 어.
아, 근데 지금 가지면은 내년 초에 나는 거랑 2년 터울이 안- 학년은 2년 터울인데 1년 반밖에 차이 안 나, 그치?
맞아요. 좀 빠르, 빠르잖아요.
그래? 음, 그 맞네. 어, 2년 나네. 2년이 딱 맞아, 2년.
아, 그래요?
음.
아 근데 주변
나와 잘 먹고 그러면 또 돼. 어.
왜, 왜, 왜?
아, 왜 이래?
할아버지! 또 던졌어, 장난감?
아이고 물티슈 좀 그거 열면 나와. 기다려봐.
열면 나와?
응.
어?
저거 뭐야?
뭐.
아니!
그거 주세요.
아니, 빨리, 아, 빨리.
아, 이벤트 중독자들이야.
뭐야?
왜 이래?
이거 빨리 보세요.
뭐야, 이거? 우리, 이거 지금?
에?
와.
지금?
네. 어제 아버님 어떻게 아시나 했어요.
이야. 서빈 동생 생겼네.
깜짝 놀랐죠?
왜? 아, 뭐야?
이벤트 중독자.
아, 진짜.
언제, 이거 얼- 얼마나 됐어?
이거 오늘 갔다 온 거.
오늘 병원 갔다 왔어요.
몇 주 된 거야?
5주. 그때랑 똑같아요.
음.
그 막창 먹을 때. 서빈이 첫째 때. 그때도 5주였거든요.
음. 아니, 왔어. 아, 아. 2년이 좀 안 되긴 안 된다, 그래?
응, 이는 안 돼요.
서빈이하고.
2년 안 돼요.
그냥.
내년 2월 예정이에요.
음, 그러면 학교는 2년 서울로 가는 거네, 뭐. 그래?
그쵸, 그쵸, 맞아요.
음, 하는 게 딱 맞아.
터울만.
그냥. 아이고, 고생했다. 그래. 어쩐지 혜준이가,
또요?
또 얼굴을 보니까
아니,
얼굴, 얼굴 또 이렇게 떼꾸네요?
아니, 얼굴이가 깨끗하지 않은데, 약간 피곤한 듯한 그래서 굉장히 어, 피곤한 듯한 그게 어, 피부가 그래서
아, 웃겨. 아, 입이 막 자꾸 터요. 네. 저희가 원래 6월부터 이제 계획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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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계획이 없었는데 갑자기
아.
어, 괜찮아.
생겨가지고 괜찮아요?
뭐 무계획이 더 좋을 수도 있는 거야.
아, 그래요?
다 인생에 다 계획대로 착착 안 되는 게 아니야. 아직 모르잖아, 그지?
네.
성별.
응.
네.
아직 몰라요.
아빠는 이제 아무 상관없어. 아들, 아니야.
거짓말. 아버님 그때 딸이라 그러셨잖아요.
아니, 아무, 아무 상관없어. 응, 응.
상관없는데 딸이면 좋아요?
그렇지, 어, 손주도 좋지. 그러면 뭐, 세 번째는 뭐, 이제 선택의 저거가 있잖아, 그지? 놔도 되고 안 놔도 되고.
아, 맞아, 맞아.
아, 아.
응.
아.
근데 또 아들 낳으면 하나 또 낳아야 된다며.
맞아.
그러니까.
근데 셋째 낳지 말라며 힘들 것 같다고.
정말 그게 힘들어서.
음.
힘들어.
어떻게 아버님 바로 알아보셨어요? 여기 있을 때?
난 못 봤으니까 쳐다본
아니야.
아,
아.
나는.
아가씨만 바로 보고.
응. <laughs> 난 못 봤지, 나는. 어?
아가씨 보자마자 딱 느낌 왔어요?
아, 네.
어떻게, 어디서 했는데, 그게.
아, 나 아직.
어디서 했는데, 어?
저 물티슈
응.
우리가 여기다가
탁대기에다가
응.
이렇게 해서 이걸 덮어놨어요. 그래서 아가씨한테 일부러 물티슈 좀 달라고.
응.
근데 아까 침 닦으라고 막 이거를 열으려고 제가 이거 없어요.
아, 아, 그랬구나.
막 이러고 이러 치워버렸어요.
아이고. 잘했다,
박수.
아 잘했네.
잘했다. 아유, 잘했네. 아이고, 잘했다. 고생했다, 야. 아이고.
또 이쪽으로 치워.
어, 와, 몇 킬로예요?
엄청 무겁죠? 10, 11kg.
이야, 어떻게 놓지?
저, 저, 저. 엄마가 케이크 좀 위로 올려줘.
어떻게 집어넣지? 오, 응.
이거 꺼내놓은 건가? 아 이건 다 내 거지. 여기 여기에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어떻게 딸기가 이게 네, 이거야?
초 내가.
잠깐만 케이크 때문에 서빈이 얼굴 나오나? 아, 케이크에 가려졌네? 이거 좀 아니 이거를 내가 올릴게 위로. 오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러면 이게 1 하면 안 나오나?
뭐야? 아니 뭐야?
왜 그냥 덮으세요, 어머니?
아니 뭐야?
어머니 왜 그냥 덮으세요?
아니, 나는
뭐야?
왜 그냥 덮으세요? 아니 왜 그냥 덮으세요?
뭐냐고? 덕후 뭐냐고 물어봐 왜?
아, 어떻게.
성민이 동생 생겼다.
어, 어머니도 오시잖아. 빨리 휴지 갖고 와.
휴지 어딨어? 휴지 여기 있어.
여기 동생.
<laughs> 아, 초 다 부러졌네.
왜 초를 왜 다 이렇게 어머니 뭔 줄 아셨어요?
아니 나는
얘인 줄 알았나 본데?
옛날 서빈이 사진인 줄 알고.
아.
웬일이야.
와.
우리 그래서 아까 카페에서 둘째 안 낳는다고 일부러 그런 거예요.
어.
근데 우리가 예상할 때 어머니 이번에 안 오실 것 같다고 했는데 어.
어, 맞아. 또 울었네.
오, 이번 달부터 준비를 하려 그랬는데 가- 생일에 안 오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가보니까 갑자기 준비 안 했는데 이렇게 됐어요.
어. 아이고. 너무 힘들 텐데 세상에.
어.
어.
어, 꿀별이에요, 이름이?
태명, 응, 꿀별.
얘는 꿀다리 있고 얘는
음, 달, 별.
근데 어머님이 이거 읽더니 다시 저거 내 뭐지?
꿀별이 있고. 아니, 아, 난 이쪽만 이제 보고 이렇게 내려놓으려고 하다가
그냥
아.
이거를 다 보는 순간.
아, 보고서 나를 이거 접어서 내려놨어.
내려놓은 다음에 뭐야?
맞아, 맞아. 뭐야?
이게 뭐냐고.
그럼 이게 1 하면 안 나오나?
뭐야?
아니 읽고 났는데 어 이상한 거야.
진짜 웃기다. 불어.
우리 다 같이 불어요.
생일아 축하해. 연기 잡으려고.
연기 잡으려고. 손 봐.
그래서 갑자기 아기를 그렇게 이뻐하는데 뭐 하나만 낳는다길래 어, 너무 힘들어서 그럴 수도 있겠다 그렇게 생각했지.
아. 그니까 맞아. 다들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
응, 응.
더 나라곤 못하고.
아, 얘 요즘 승질이 이렇고 애 키우기 힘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서빈아. 왜, 왜? 내놔, 내놔.
아니, 우리 그래서 둘째 보류했잖아.
잘 생각했어.
보류해. 아주 이제 제일 반가운 소리다.
왜 버려? 얼른 해. 나라고 얼른 나. 날 때 하나 날라면 날 때 하나 또 나. 뭐, 뭣도 모를 때 더 나야지.
지금 몇 대 몇이야? 아빠 나 홀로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어.
그래?
아니, 날 때 나라고 혼자.
아니 그러니까 저기 저 이렇게 다 알면은
여기?
뭐 얘, 이 놀려놨더니 보러 앉아서
힘들어서 안 돼.
장인어른은 그 사부님이 혼자만 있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시죠?
그렇지. 왜냐면 애가 저기 저 저만 저밖에 몰라.
저기
장모님은요?
응?
천천히 어?
장모님은 어떠, 어떠세요? 외동이세요?
외동인 게 더 나아?
아니 아니 외동 뭐 이거보단 키우기가 힘이 들으니까
애인.
힘들어도 둘은 둘은 돼야 돼 그거.
자기가 한대.
그래야지.
어디?
한 나와도 5년 뒤에 낳아야 될 것 같은데.
그 그렇게 하면 못 나는 게 왜냐면 내 걔 키우는 과정을 다 저 보기 때문에
아빠는 아빠는 세 살에서 근데 아빠는 왜냐 아빠가 아무것도 키운 게 없잖아.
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 몰랐지. 근데 지금 보니까.
입었어? 주, 주, 뭐, 줘봐.
저기.
아이고.
아우 저 소중한 게 밑에 빠졌어.
어디 갔어? 들어갔냐? 아유, 이거 봐.
여기 접시에 대고 자. 저거다 저거.
너 들어갔어?
네, 들어갔어요.
야, 씨. 어? 아?
어, 잠깐 이쪽으로.
안 돼? 안 돼?
털은 어디 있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아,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박수, 박수.
어? 나 얼굴 작아 보이게 나와?
이거 아니야.
야, 형이야, 어? 어?
할아버지 봐야지.
야, 야, 야.
할아버지. 나만 봐, 어떡해?
여기 메모지 안 봤지?
어? 무슨 메모지지?
어 뭐야?
나 누가 선물을 준 거야?
어 뭐야?
뭐야? 아 뭐야?
둘째 생겼어? 둘째 생겼어?
아 뭐야?
진짜?
이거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나 눈물 날 것 같아. 뭐야?
아니 아빠를 보여줘야지. 여- 여기 여기다 일단 다 놔두세요.
이 타이밍에 냉면이 나왔는데.
어, 어, 뭐, 뭐야. 아이.
아 미치겠다 진짜.
뭐야, 뭐야, 뭐야.
어, 어쩌다 자꾸 둘째 낳지 말자고. 입 막을까봐.
야, 성민아, 뭐야, 뭐야.
아빠도 보여줘봐.
아 어떡해. 야 진짜 이것들이 진짜 씨.
대박.
제정신이 아니고.
아빠 큰 소리로 읽어봐.
아 나는 이제 현진이한테 뭐 메모지 온 건지.
뭐야, 나는.
안 보여?
내가 읽어줄게.
너 얘가 그- 매일 그거 맞는 거야 더 그래.
맞아 맞아. 여기다 일단 놔두세요.
아, 그러니까요. 진짜 신기해요.
아유 진짜 내가 그래서 혹시
할머니, 할아버지, 저는 꿀별이에요. 2월에 만나요. 사랑해요.
박수, 박수.
박수.
아, 박수.
너도 이제 좋은 시절 다 갔다 얘.
아, 금일.
아 어제 그저께 알아서.
바로 잡은 거야?
어. 근데 엄마가 계속 이걸 왜 하냐.
나도 몰랐어. 내가 왜 모이는 거야? 그랬더니
지금 우리 오면서도 그랬어 아빠가.
저기.
꿀별 축하.
축하합니다. 꿀별 축하합니다.
아니다.
사랑하는 꿀별이.
억지로 웃는다.
야, 이거, 이거 찍히는 거야?
축하합니다.
뭐야, 박수, 박수.
아 인상 쓰는 거야 지금?
이게 뭐지? 이게 뭐지?
박수, 박수.
왜 저러나 하나 보다.
하나 둘 셋.
축하해. 꿀별이 축하해.
여기다.
여기나.
축하해 축하해.
자.
야 현진 꿀별이 아버지
이거 네.
갑작스런 카메라 감독.
축하해.
죄송합니다.
아, 뭐.
얘도 좋아한다.
일어나.
너 알고 하는 거야?
우와.
어, 아야, 아야, 아,
난리 났어. 너 이제 머리 끝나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억지로 웃는다.
너 이제 뒷전이래.
다
어, 아.
피니 오늘 동생 남잔지 여잔지 한번 알아보자. 이걸로 알겠지?
이게 좀 구겨졌지만 여기다가 부탁해.
아니 이걸 뜯어보자.
아 그래.
뜯어?
응.
뭐야? 우와. 아니 이 아예 이렇게 주사기가 들어있어.
아 그럼 종이컵에 받고 빼면 되겠다, 그치? 그냥
어, 다 코로나 아니야? 여기다 하는 거지?
어.
닫고 내가 주사위에다 살짝 담아 올 테니까 아 주사위.
주사기.
<laughs> 야 나 안 해. 담아.
갔다 오세요.
줘.
잠깐만, 자기도 딸?
어.
오케이.
아 이게 희망.
우리의 염원이 과연.
화이팅!
아, 이게 진짜 인생이 걸린 문제야.
화이팅!
<laughs> 엄마 어디 갔어? 어? 서민아, 동생이 뭔지 알아? 동생? 모르지? 자, 목 좀 축여. <laughs> 그만 그만. 야야 그렇게까지 한, 하라는 건 아니었어. 아니 아니 그렇게까지 하라는 건 아니었다. <laughs> 뭐해? 자 기다리자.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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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빰빰빰빰빰. 빠밤. 빠밤. 빰빰빰빰빰빰빰빰. 서민이는 동생 남자가 좋아 여자가 좋아? 몰라? 아우 아우.
왜? 야 너한테 쏴버린다.
잠깐만. 가만 있어. 자기 보지 마.
아니 잠깐만 이걸 쏴야지 제대로.
아, 어, 어. 빨간색이 딸?
난 왜 보지마 어떻게 쏘라고 그럼 이거 넘쳐.
아니야, 쏴, 쏴. 그냥 같이 보자. 빨간색이 딸?
어, 오!
진짜? 빨간색이다, 너.
아니 아니야 이것도 바뀔 수도 있는데. 뭐야? 이거 근데 언제까지 계속해?
어, 됐어, 이제 그만해. 아니, 빨간색이지? 서민아! 서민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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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왜?
이게 근데 왜 이렇게 흡수가 안 돼?
맞아, 좀 천천히 간, 가더라고.
해봤어?
아니, 영상 봤잖아.
나 지금 중요한 작업이야.
아니, 새빨간색인데?
아 진짜 미쳤다.
와, 어떻게 이렇게 되냐?
아니야 근데 이거 틀리는 사람도 많대.
아, 그럴 거면 왜 해?
재미.
자긴 재미없어 보이는데?
이거 맞아. 갑자기 파란색으로 바뀌는 거 아니야, 저 뒤에?
지금 바뀌고 있어? 진한 빨간색이야?
뭔 1mm도 안 들어가는데. 야, 빨리 재우자.
와, 빨간색이지?
응. 얘 얼굴도 빨간색이야. 축하해.
와, 대박.
일단 이건 재미로 보고 보는데.
나도 이제 딸 아빠 되는 거야?
혜민아.
빨강이랑 파랑 중에서 선택하라면 무조건 빨강이잖아, 이거는.
아, 그치, 그치, 그치.
나이스.
나이스.
하민아 축하해.
알았어, 알았어. 축하해.
자기 축하해. 자기도 이제 딸, 딸이랑 같이 목욕탕 갈 수 있겠다.
나 손 좀 닦고.
어, 어. 아!
Abandon my logic, standing at your house, throwing rocks at your window. Sometimes my conscience got me feeling beat, Super Smash Nintendo. I'm ready if you're ready, so please cut out your caution. Cause we're the only thing we need.